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저번 시간에 예고해드렸던 대로 김종인 대표를 그 킹메이커라고 계속 주장하면서 이 사람이 윤석열 캠프의 수장, 그러니까 총괄 선대본부장인가 그거를 맡지, 선대위원장인가 어쨌든 뭐 그런 걸 맡지 않으면 뭐 대선에서 질 거라고 주장하는 우리 국민의힘의 최연소죠. 이준석 씨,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최연소 대표가 아니라 아마 우리나라 정당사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대표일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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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뭐 기록을 갖다가 부정할 수는 없고 그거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건 그거고 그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선거를 총괄 지휘할 수 있느냐, 지휘는 못하고 지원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경험이 있느냐, 경륜이 있느냐, 그리고 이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지금 현재 마치 이 대선 후보가 선출된 다음에도 자기가 모든 당무를 갖다가 통괄하는 입장에 있는 것처럼 지금 언론에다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영광이죠, 영광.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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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솔직히 어이가 없고, 그 다음에 이준석의 과거를 봐도 솔직히 지금 어떤 이준석의 이런 언행을, 이준석 씨의 언행을 보면은 상당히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거예요. 뭐냐면 이준석이라는 사람한테 뭐 진짜 헌정사에, 그러니까 정당사에 가장 어린애도 불구하고 당대표를 시켜준 거는 정권 교체의 열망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좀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본인은.
네.
본인이 되게 잘나서.
네. 그러니까 보시면은 지난번에 6월 달입니까?
<laughs> 딱, 예. 네.
전당대회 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 당시에 나왔던 주요 경쟁자들이 누굽니까? 이준석 대표의 경쟁자 나경원 전 의원, 주호영 의원이지 않습니까?
뭐 나경원, 주호영. 네.
그런데 솔직히 나경원 의원도 지금까지 선거에 너무 많이 나왔었고, 주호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직전에 원내대표를 했지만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 대중성에 있어서는
인지도 면에서 상당히 좀 떨어지고, 예?
네, 네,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쨌든 이 이준석 당대표보다는 조금 이제 연로한 측면이 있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뭔가 조금 새로운 거, 아, 왜 우리는 새로운 정치를 할 수가 없느냐, 이런 어떤 불만이 이준석 당시 이제 후보한테 쏠려가지고 그 덕분에 이제 당대표가 된 건데, 지금 하는 언행을 보면은 마치 우리나라 2030은 나의 추종자들이다, 이런 식으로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2030 표심을 얻을 수가 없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저는 2030 표심이 지금 어디든 선택하지 않았잖아요.
네.
그런데 이게 만약에 뭐 이준석을 보고 윤석열을 찍는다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을 보고 찍는 거지, 찍거나 안 찍는 거지, 거기 누가 돕는다고.
예. 보시면은 그 전까지는 국민의힘 경선이었지 않습니까?
네.
경선에서는 후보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각 성향별로 이런 어떤 표가 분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윤석열이라는 딱 인물이 후보로 선출됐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만약에 실제로 이준석 대표가 2030은 나를 따른다라고 이렇게 자부하려면 마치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이 호남에서 맹주 역할을 했듯이 그 한마디에 호남이 움직였듯이 그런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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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윤석열이라는 후보가 선출되면은 여론조사상으로 20대, 30대 표심이 쫙 올라가야 됩니다.
네. 쫙 빠져야 되죠.
그 전에는 무슨 한 자릿수에 불과했던 윤석열에 대한 지지율이 지금 막 40, 50, 60, 70 이렇게 날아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오르는 정도가 아니라 날아가야 됩니다. 그냥.
폭등, 급등.
급등. 근데 그렇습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그럼 뭐냐 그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한편으로서는 무슨 윤석열 대표가 이제 저기 최고위원회에 나오니까 무슨 비단 주머니에다가 뭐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네.
자기가 무슨 삼국시대 무슨 제갈공명도 아니고, 그리고 그 삼국지 연의 그 소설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나오는 제갈공명은 역사상의 제갈공명과는 전혀 거리가 먼 가상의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맞아요.
사실상 그 제갈량하고 실제 제갈량은 다릅니다. 역할이. 어쨌든 근데 거기서 그런 퍼포먼스 코스프레 막 이런 거 하고 그런 거를 봤을 때 그 일반 국민들이 또는 이준석이 자기를 따른다고 생각하는 2030이 그거를 뭔가 정말 정치인 참 새롭고 재밌고 유익하고 정권 교체를 위한 저 기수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제가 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 이준석 대표가 대표가 되고 나서 이준석을 따라다니던 뭐 특보 한 두세 명이 있었나 봐요.
네.
거기를 이제 당에 이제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뭐 처음에 뭐 그 사람들이 급이 안 되는데 막 2급을 달라고 그랬다. 뭐 이렇게 해서 결국에 3급으로 이제 취업이 됐단 말이에요.
네.
3급이면 월급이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이 날파리입니까? 하이에나입니까? 이준석 씨의 그 뭐야 인식에 따르면 이 사람들이 날파리고 하이에나여야 되잖아요.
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정치인한테 줄 쓴 거 아닙니까?
네.
이 사람은 뭐 윤석열 후보 도운 사람들은 하이에나도 있고 날파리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면서 자기는 실제 자기 도와준 사람 해줬다니까요.
네. 네. 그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닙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내가 그 이미 취재가 다 된 상황이에요.
네.
내가 그거 뭐 급수 받은 사람을 내가 좀 알아갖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은 그런 내로남불, 그 다음에 뭔가 전략가인 양 행세하는, 금남 3개를 주고, 그 다음에 이준석 대표가 뭐라 했냐면 지금 현재 이게 뭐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렇게 윤석열을 갖다 승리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자기하고 견딜 수 있는 사람은 김종인뿐이다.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은 누군가 전략으로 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찍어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말 건방진 얘기가 여러분 그 전에 김종인 씨 얘기도 했지만 여러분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캠프에 김종인 씨가 있어서 누가 박근혜 후보를 찍습니까?
<laughs> 건방진 얘기죠, 진짜로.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대표가 이준석 씨라고 해가지고 누가 아 우리 이준석 대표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들어야 돼.
오히려 표가 빠져나갔을 수도 있어요.
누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런 생각을 하는 게 맞다면 지금 국민의힘 사이트가 마비되지도 않죠. 지금 뭐 탄핵시키자는 거 아니에요.
예. 소환을 해야 된다 당 대표를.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30 민심은 날라갔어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윤석열한테로.
아니, 진짜로.
근데
근데 윤 후보가, 그 윤 후보, 요번에 월간조선 인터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윤 후보가 제가 보니까 이게 이분이 참을성이 좀 있는 건지, 아니, 굉장히 막 2030은 우리 이준석 대표께서 잘 아시니까 시키는 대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까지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예. 글쎄, 그러니까 그 어떤 정무적 판단에서 그런 발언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최소한 예우를 해주는 건데, 예.
당연히 당 대표로서는 예우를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만,
근데 왜 당대표는 당 후보를 예우 안 하냐는 겁니다.
한번 물어봐 주시겠습니까?
아니,
예.
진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네, 뭐, 하여튼.
예. 예.
아니, 당 후보, 그러니까 옛날에도 이준석 대표 주위에서 윤석열로는 절대 본선에서 이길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아니, 이준석 대표가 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토론, 뭐, 물론 자기는 아니라고 하는데, 원희룡, 저기 그때 당시 제주지사와의 통화에서 논란이 된 그 녹취록 있지 않습니까?
네.
뭐, 물론 그건 부인했습니다만, 그러면 이준석 씨가 당 대표인 건 맞는데, 정말 지금 과연 이렇게 처신하는 게 사람들한테 공감 받을 만한 일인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간략하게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네.
이 사람이 정치 이력에 한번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이 사람이 유승민 의원실에서 인턴을 했습니다.
네.
예, 뭐 이준석 부친과 유승민과는 친분이 있는 고등학교 동기인가?
친분이 있다고 뭐 그렇게 알려졌었죠.
예, 아니 실제로 그건 인정을 했었고, 그 다음에 그래서 비대위에 들어왔습니다.
예. 네.
갑자기 돌연 인턴을 하다가 비대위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운영했던 회사가 무슨 클라세 스튜디오인가?
네.
뭐 그런 게 있는데 그 회사는 종족도 없이 지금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지금 뭐 비영리 단체 배움을 나누는 사람들 대표 교사를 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뭐 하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2011년 저기 박근혜 비대위에 참여를 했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맞아요. 그때 제가 인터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비대위에 참여했다가 이준석 씨가 뭐 했습니까?
그 이후에 이제 종편이 생기고 나서 패널로 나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걸로 이제 생계를 이어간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사실상의 그 많은 패널 중에 한 명일 뿐이었습니다.
음, 네.
그 중에서 나이가 좀 어리다는 거 빼고 특이한 건 없지 않습니까?
하버드 나오고, 어, 하버드가 하나 있었죠.
예.
네.
근데 정치권에도 하버드 나온 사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예, 예.
예. 그리고 예, 그 얘기는 다음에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2016, 이 사람이 흔히 이제 지금 언론에서 3번 나와서 3번 떨어졌다.
<laughs> 네.
자기 선거도 3번 나와서 3번 떨어진 사람이 무슨 전략가 행세를 하고 있느냐.
네. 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제 저도 궁금했던 게 이준석 씨가 어떤 선거에 나와서 어떤 기록을 남겼지 이런 걸 좀 궁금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살펴봤더니 일단 2016년 20대 총선에 나왔습니다.
네.
20대 총선. 여러분들 이준석 씨가 어디에 나와서 어떤 득표율을 올렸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뭐, 네.
당연히 이제 노원병인데 이 노원병 20대 선거에서 새누리당 후보로 나왔습니다.
네. 네.
그때 당시에 31.32% 득표를 했습니다.
음,
1위 득표자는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54.930, 93%, 52.33% 이렇게 득표를 했습니다.
네. 네. 어, 어, 네.
그러니까 새누리당이라는 간판을 달고 나와서 2위 득표를 하긴 했지만 이 안철수 대표와의 이 격차를 보시면은 20%포인트 이상입니다.
네. 20%. 네.
그런데 지금 이준석 씨는 그 전부터 안철수 대표에 대해서 거의 인간 이하로 취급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완전히 어디 대학생이 유치원생 보듯이 취급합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laughs> 정작 자기는 불과 여러분들 5년 전에 이 국회의원 선거, 대선도 아니고 뭔 딴 선거도 아니고 그냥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리고 이 사람은 노원 출신 아닙니까?
예. 네.
이준석 씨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어. 노원병이라는 지역이 한나라당, 그러니까 천 국민의힘의 그 텃밭은 아니에요.
홍정우.
되게 어려운 곳인 건 맞아요.
예. 예.
이긴 사람이 지금 홍종우 의원밖에 없어요.
예.
이때 여기 노원구병이 아마 그 지역구의 노회찬 전 의원이 아마 이런 지역구였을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지역은 맞는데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20%포인트는 너무 심한 거 아니냐는 게 그 우리 박 기자 얘기인 겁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심한 거를 떠나서, 아니 지금 안철수 대표를 거의 뭐 투명인간 보듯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글쎄 뭐 안철수와의 단일화? 그거는 안철수 대표가 뭐 자발적으로 윤석열 후보를 도우면 모를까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데 그렇게 말할 입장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당 대표란 직함을 빼버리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2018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네.
이 지방선거에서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 선거에 나가면서 이 국회의원직을 사직을 했습니다.
어, 예. 예, 예.
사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궐선거가 열렸습니다.
네, 노원에.
그때 당시에 이제 같은 노원병에서 그때 당시 이제 6.13 보궐선거에서 1위 득표자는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네, 그렇죠.
여러분들 더불어민주당이 김성환 의원이라고 아십니까?
그러니까요.
들어봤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사람 노원구청장 두 번인가 했던 사람인데 그쪽에서는 유명할지 몰라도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예.
이 김성환 거의 사실상 일반 국민한테는 무명이나 다름없는 <laughs> 문명이나 다른, 예, 진짜로 이 사람이 56.43%를 득표를 했고, 그럼 그때 당시 이준석 씨는 27.23%.
어. <laughs> <laughs> 그렇죠. 냉정하게 얘기해서. 어. 어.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절반도 안 된다 그겁니다.
어. 절반.
우리 국민 5,100만 명 중에 과연 김성환을 누가 알까 싶지만 그 사람한테도 절반도 안 됐다 그겁니다.
어. <laughs> 네.
불과 3년 전 보궐선거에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21대 총선을 보시겠습니다.
진짜 선거 많이 나왔어요. 기회를 많이 줬어.
솔직히 말해서 뭐 클라세 스튜디오, 뭐 정체불명의 그런 회사, 유승민 인턴, 그 다음에 유일한 어떤 내세울 수 있는 경력이란 게 박근혜 비대위원, 이것밖에 없는 사람을 새누리당에서 이렇게 공천을 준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특혜 아닙니까?
<laughs> 예. <laughs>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세 번이나, 세 번이나.
물론 뭐 경선을 하고 여론조사를 했다고 하겠지만 어쨌든 예.
아, 세 번이나 받은 거는 어려워.
그리고 21대 총선 이거 불과 작년 이야기입니다.
네.
작년 1년 한 6개월, 7개월 전 얘기입니다.
예.
지금은 이준석이 무슨 저기 윤석열 뭐 비단주머니 이러고 있지만 여러분들 1년 6개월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 예. 네.
21대 총선 역시 지역구는 같습니다. 지역구에서 이미 두 번 나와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그것도 아주 처참하게.
네. 네.
근데 작년에는 조국 사태 있었지, 뭐 있었지, 그 다음에 뭡니까?
네. 음. 뭐 울산시장 뭐 부정선거 뭐.
별거, 그거를 얘기하다가는 오늘 날이 셀 수도 있는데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 그런 게 산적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총선을 치렀지 않습니까?
<laughs> 예. 네, 그렇죠.
근데 보시기 노원병 이제 1위 득표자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이제 알겠네요, 이름을. 아, <laughs> 예.
아직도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 더불어민주당 김성환 의원이 53.15%를 득표를 했습니다.
네, 과반을 넘은 거예요.
예, 그리고 미래통합당의 이준석 44.36%를 또 기록했습니다.
네. 아마 이 선거 끝나고 나서 자기가 44% 제일 많이 표를 지금까지 역대 야권 후보 중에 제일 많이 받았다고 아마 자랑하는 글이 있었을 거예요.
그건 아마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건 한번 사실관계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네. 왜냐면 홍정욱이 당선된 것보다 표는 더 받았다고 아마 주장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표 자체는 더 받았을지도 모르는데 득표율, 그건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나하고 김종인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자처하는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의 불과 1년 반 전 행적을 한번 보시면은 우리 국민 중에 그 이름을 잘 모를 수밖에 없는 김성환 더불어민주당 큰,
음, 네, 네. 그러니까 모를 가능성이 높은. 아, 이게 너무 김성환 의원님이 재선인데 너무 서운해하시겠어요.
예. 아니 그럼 우리 국회의원이 한 300명 되는데 그중에 이름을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차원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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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냐면 뭔가 대표적인 정치인이 아닌데 뭔가 안철수 그러면 딱 알지 않습니까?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이런 사람한테 진 거는 솔직히 좀 뭐라 하긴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이 얘기를 꺼낸 거는 이랬던 안철수를 마치 자기 완전히 그 발 밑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한 거고, 이 김성환 의원한테 이렇게 졌다 그겁니다.
그렇죠. 네.
두 차례에 걸쳐서.
네.
근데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나라에서 선거에 대해서는 자기 말고는 아무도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행세한다는 오해를 받을 만한 언행을 많이 하는 이준석 대표.
예. 예.
과연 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국민들 또는 이 정권교체 대선 승리를 바라는 국민의힘 지지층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저는
그랬기 때문에 이준석 리스크라는 지금 단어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그게 이해가 가요. 그 카이스트 출신의 그 여자 변호사 하나 있잖아요. 그 이준석 대표한테 막 이렇게 막말로.
김소연 변호사.
예.
네.
저는 사실 그 사람이 표현하는 게 그 사람도 정치인이기 때문에 너무 직접적인 표현인 건 문제가 있지만 그 사람이 왜 그런 표현을 썼는지는 이해가 간다.
그렇습니다. 표현은 좀 문제가 있습니다만, 예. 예.
예.
그래서 이준석 씨가 어떤 이런 자격 시험 이런 걸 중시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런 걸 보면은 물론 이거는 물론 필기 시험은 아닙니다만 이준석 씨의 지난 성적을 보면은 이준석 씨가 지금 이렇게 처신하는 거는 상당히 부적절하다.
당대표도 시험을 봐야 되는. 네. 네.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주 좋은 말씀이세요.
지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정권 교체의 가장 큰 걸림돌은 이런 이준석 리스크, 김종인 리스크, 윤석열 후보가 무슨 정치적으로 미숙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이준석, 김종인의 근거 없는 자신감에 의한, 예, 그걸 혹시 모르실까 봐 제가 틀어서 얘기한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근자감. <laughs> 아, 네, 네, 그렇죠. 예.
근자감에 의한, 왜냐하면 또 근거 있는 자신감이라고 해석될 수 있는 근거 없는 자신감에 따른 이런 어떤 오만방자한 행동으로 비칠 수 있는, 오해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대선 승리 정권 교체의 가장 큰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상당히 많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도 아니 본인한테 희망을 걸고 이제 많은 국민들이 지지를 해줘서 이제 당대표가 됐으면 이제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더라고요. 자기를 공격하는 거를 태생적으로 못 참는데요. 자기 조금 건드리면 막 발끈하고 이러는 게 좀 다른 일반인들에 비해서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뭐 하여튼
그래서 아까 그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는 국민의힘 당원들, 국민의힘 국민선거인단은 이준석을 뽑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그럼요.
대선 후보 이준석이 아닙니다.
네, 윤석열을 뽑은 겁니다.
김종인이 아닙니다.
네.
윤석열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지지율도 이준석, 김종인과는 전혀 상관없는 윤석열 후보만의 지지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예, 오늘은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